허름한 망토. 허름한 망토 대충 덱스 올릴 거 좀 사면 되는데. 팔이 얼마지? 뭐야, 팔 왜 이렇게 비싸? 1300이요? 망민 얼만데? 야, 이씨. 팔 만들고 갈게요. 아, 어차피 대충 쓰는 거라 상관없어. 나중에 바꿀 거야. 어차피 도깨비 망토 쓸 거라서. 우와, 이건 완작이네? 오, 60% 완작 로우어인데? 오, 지린다. 이거 나중에 보고 쓸게요. 60% 완작 로우어. 난 10이나 8에 고집하지 말고 6만 대도 쓰자. 성공. 성공. 아! 오! 돈 벌었죠? 아, 근데 좀 아쉽네. 10 만들 수 있었는데. 아, 맞다! 나 가운 껴야 돼! 생각해보니까. 가운을 안 끼고 있었구나. 그니까, 뭐, 왜 약하다 했다. 일단, 임시라도 낄 게 필요한데? 15가, 아, 없네? 아, 지금 돈이 저 다른 데 있는데? 빨간색 가운에 전민 쓰고 이렇게 하기에는 좀 시간이랑 그런 게 아깝긴 해. 전민 60%가 얼마지? 5장 바르면 10, 7장 하면 14. 와, 싸다! 200. 16이 3000이네? 와, 이거 아깝다. 어차피 매물도 없는데 이거 사서 해야겠다. 2장 연속으로 성공한 가운만 써야 돼. 그러니까 모든 60% 주문서는 두 번째 작이 중요하다. 첫 번째 붙고, 그래, 내가 말하는 게 이거다 이 말이에요. 근데 세 번째까지는 괜찮다? 네 번째도 성공하거든. 아니 60% 그 논문 저 참치랑 냈잖아, 주문서. 항상 60%는 7장이든 10장이든 두 번째와 마지막 장을 신중하게 던져야 돼. 근데 지금 시간이 뭐 그렇게 많이 없으니까 대충 하는 거죠. 보자. 아까 성실성성, 성실성성. 근데 붙는 타임이니까 무조건 붙어주고. 자, 재물 하나. 그렇지. 이러면 세 번째는 무조건 붙어주고. 그 다음에 성실성이니까 네 번째는 무조건 붙고. 어? 재물 붓붓으로 가야 돼. 서버 처음 옮겼을 때. 재물 붓붓. 그러니까 하나, 둘, 오, 좋아. 오히려 좋아. 여기서 성공을 한다? 이러면은 약간 그 뭐고 vegetarian 기법인가 뭔가 그걸로 이렇게 슛? 한 번 더 슛? 어? 아, 러시는 진짜 위험한데. 팔작의 가능성이 있긴 해. 근데 이미 너무 많이 실패했어. 이걸로 가기에는. 여기서 두 개만 실패해도 좆대요, 그냥. 그래서 이미 지금 어차피 10장이 있으니까 뭐 되팔기도 그렇고 어차피 쓸 일도 없으니까 이거 새로 합시다. 루비 장비 상점에서 주문서 잘 붙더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확인했습니다. JH님. 어차피 보라색인지도 몰라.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됐다. 마지막 장. 붙었죠? 좆됐다.
아, 설마 구작? 구작인가? 아, 맞네. 구작이네. 마지막 실패했으니까. 보라색 슛? 어? 이거 뭐 어떡하라고? 아니, 이런 거 보내지 마세요. 이거, 네. 아니, 이거 10% 성공도 안 하는데. 아니, 이걸 왜 구매하게 만들어요? 어? 야. 그래도 60% 가야 되지 않을까? 여기서 일단은 서버로 옮기고 첫 작을 본 게임에 가느냐 아니면 재물에 하느냐, 그건 진짜 도박이거든요? 근데 도박인데 60%야. 60%는 꽤 높은 확률이라서 붙어. 어? 근데 두 개 중 한 번 붙을 확률이 90%였나 그렇거든요? 어? 엥? 아, 그냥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여기까지 하고, 매물도 없고 진짜 딱 한 번만. 진짜 마지막, 진짜 마지막. 네네, 제가 그냥 14가 떠도 할게요. 시간 안 버릴게. 14가 떠도 할게. 근데 주문서작은 원래 평균 회귀긴 해. 나 그럼 돈을 좀 옮겨야 되거든요. 진짜 가온 마지막 작, 라스트 댄스. 이차야, 미국 가서도 주눅 들지 말고 잘 먹고 잘 살아야 한다. 미국 가면 잘생긴 오빠들이 득실거릴 거야. 너 넘어가면 안 된다. 어? 막 파티 가자고 기살려준다 해도 미국 오빠들한테 넘어가면 안 돼. 2차 코디 봐라, 크크. 주인이 버려서 걸뱅이 된 거 봐. 소리예요. 그냥 이제 잠시 좀 쉬고 있으니까 잠옷 입고 있는 거지. 우리 2차한테 나쁜 말 하지 마세요. 걸뱅이라뇨. 자, 빨간색 가운 덱작 2차전 가자. 딱 원투에 끝내자. 그냥 14, 16 이 정도만 돼도 씁시다. 자, 여기서 흐름만 볼게요. 어쨌든 재물 주문서도 샀으니까 터지고, 아따 잘 터지네. 그냥 바로 옮겨. 확실하게 하자, 확실하게. 자, 여기서 전방 붙여보고. 우와, 야 뭐야? 야, 60% 요새 락 걸렸냐? 붙고 두 번. 아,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재물 붓붓. 한 번만 더. 왔다. 새거 어디 갔어? 새거에다가 하나 해주고 재물 붓붓이지. 근데 지금 vegetarian 기법으로 따. 세 번까지 괜찮아. 그렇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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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드디어 왔다. 근데 나 한 번 더 붙을 것 같긴 해.
오케이, 4번까지 됐다. 왔다. 드디어 왔다. 끝낼 수 있어. 끝낼 수 있어. 근데 여기서 이제 좀 너무 많이 왔잖아요. 그러면 또 재물로 흐름 더 보면 됨. 붙는 흐름인지 아닌지. 여기서 살짝 틀자. 그렇지. 이거거든. 근데 한 번 실패하잖아요? 이 확률이라는 게 항상 몰려있거든? 무조건 붙음. 맞죠? 무조건 붙었죠? 여기서 한 번 더 붙을 수 있음. 제 말이 맞죠? 느꼈죠? 깨달았죠? 이 결국엔 평균회귀 한다니까. 이제 두 번까지는 이제 운을 줬으니까 다시 흐름을 봐야 됨. 터지고, 여기서 붙고 터지고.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한 번 더 터질 거임. 오케이. 말하는 대로 안 됐어요. 여기서 터지고, 붙었네? 한 번 더 붙나? 더 붙으면 나는 흐름작 믿긴 해. 왔다! 74, 74, 74, 74! <laughs> 자, 완작까지 3번 남았다. 평소 같으면 하나 더 던져. 왔다. 왔다, 왔다. 이 정도면 운 진짜 많이 빨았거든? 그러니까 재물 더 봐야 돼. 이래서 재물이 있어야 돼. 근데 이게 그거를 확인해야 돼. 여기서 더 붙으면은 한번 붙는다? 이러면 붙는 흐름으로 가냐, 아니면은 터질 때까지 재물을 하냐, 그건데. 일단 재물 붙었다. 터지고, 한번 터졌으면은 지금이 그냥 틀어지는 건가 아니면 흐름인가를 봐야 돼요. 여기서 재물 하나 더 붙는다? 오, 터졌다. 제발 한 번 더 터져라. 오케이. 더 터지고, 더 터지고, 붙고, 여기서 붙는다? 그러면 그렇지. 됐다. 마지막인데, 저는 항상 저 60% 작할 때 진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무기든 한 벌이든 두 번째 작이랑 마지막 작을 진짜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이거 하나 남았다고 급발진해서 던져버리면 이제 후회할 짓 하는 거라서. 근데 나는 그냥 하지. 완작 성공! 자, 그 다음에 이제 전민 10% 그냥 다 발라보자, 상김에. 근데 이거 20 생각보다 얼마 안 함, 빨간색 가운이라서. 아, 매물이 없네? 근데 19가 7,500이면 그냥 살걸. 이래보니까 19가 7,000 넘는 이유가 있네. 10% 러쉬 해볼 만한 게 이거랑 그냥 한 번씩 싹 던져볼까? 근데 한 번씩 싹 던지면 안 되는? 왔다. 이거다. 여기다. 여기다. 이거 보라색인지도 확인 못하잖아, 캐시탭 때문에. 그냥 바로 갈게요. 브금 안 틀고. 5장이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됐다. 아, 근데 60%는 개 안 붙고 10%는 왜 이렇게 하나씩 툭 던질 때 붙냐?
오, 야, 보라색이다! 보라색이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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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이러면 하나 붙었나 보다. 하나 붙었네. 일단 여기 3개 러시 해봐야겠다. 하나, 둘, 셋. 오케이, 터지고. 몇이지? 그러니까 아까 10이었죠. 15에 20. 20, 25면은 근데 노란색이잖아. 아, 그럼 15네. 아. 와, 이거 노란색이었으면 그냥 모니터 다 부수고 바로 방종하고 그냥. 아, 어디서 붙었는지 보자고? 야, 바로 붙었네. 붓붓이었다, 붓붓. 와, 만약에 보면서 했으면 15에 업헥 4였던 거야? <gasps> 와, 너무 아까운데? 근데 이제 보고 해야 될 때도 있는데 안 보고 해야 될 때가 뭐냐면 10%가 이렇게 붓붓이 붙으면은 이제 멈춰버리고 60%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고점을 못 보게 되는 경우가 있어서 일부러 가리고 했어요. 그래서 가끔 10% 러시 할 때는 가리고 하면은 이제 이득 볼 때가 크게 있는데 괜히 보고 하면 멈춰버리니까 그래서 가리고 했어. 근데 뭐든지 결과론적임. 나는 이미 가리고 하려고 했다. 그랬으면 이제 가리고 한 거고 이 세계선에 들어온 거죠 뭐. 아, 32만 찍고 그냥 왜 이렇게 세냐? 왜 이렇게 세노? 32만 찍고 몬스터 카니발 가도 되긴 해요. 무기만 바꾸면 이제 확 세져가지고. 야, 근데 왜 이렇게 세지? 아, 석궁이 활보다 세죠? 그 데미지가 개수가 높으니까. 아, 맞네. 그래서 세졌구나. 32만 찍고 그 석궁 방금 산 거 있잖아. 60% 6작짜리 그거 사고 그냥 몬스터 카니발 바로 가자. 보자. 오케이, Good. Mastery 두 번 찍고 부스터. 아, 근데 이거 부스터 10초 동안 써야 되나? 이글크로 60% 6작 요거 479에서 한 100가량 올랐네요. 큰 차이. 야, 이거 좀 이쁘다. 무기 좀 해놔가지고 그런가? 매용 한번 가능? 오케이, 감사, 감사. 아까 매용 데미지랑 비교해야 돼. 오, 세다, 세다, 세다. 사실 뭐, 어? 아니지, 세졌네. 왜냐면 크리티컬로 700, 800 떴는데 그냥 기본으로 뜨네. 오, 1200. 오, 세네. 오, 1400. 오, 이거 개센데? 아이언 에로우도 한 방 뜬다. 오, 씨다, 씨다. 오! Mastery도 오르니까 데미지가 확 올라가네. 개센데요? 오케이, 몬카하러 가자. 코인 어떻게? 번갈아 가면서. 오, 세다! 야, 저번보다 훨씬 세다. 아, 맞다. 나 부스터 있어. 따, 따, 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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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쎄! 오, 야, 존나 세다. 야, 이래도 되나? 아, 이거 너무 양악인데? 야, 개세다. 너무 센데?
야, 차이 너무 많이 나는데, 이거? 근데 어차피 번갈아 가면서 져줘야 돼가지고 첫 판은 경쟁이고. 아, 진짜 세네? 야, 몬스터가 없다, 없어. 와. 화살 충분하냐고요? 아이, 참. 준비돼 있는 남자 아닙니까? 준비돼 있는 남자. 저번이랑 훨씬 다르다. 브라운 테니도 소환해주면 되겠지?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잠깐만, 잠깐만. 체력 푸시 없나? 좆될 뻔. 와, 죽으면 버프 날라가잖아. 큰일 날 뻔했다. 이거 3, 4필드 경쟁 한번 해보고 싶다. 헤클러 작 개빡세게 하고. 부스터 키고, 따, 따, 밀어주고, 밀어야 되는데. 아니, 근데 같이 할 사람이 없어가지고 공팟에 들어가야 되긴 해. 이거 하고 어차피 저분들한테 져줘야 돼. 아, 작팟 하면 횟수 아깝다고? 아, 그렇네. 생각해보니까. 이거, 한 판만 져주고, 경쟁팟 들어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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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와, 죽을 뻔했다. 경쟁팟 들어갈까? 코인! 아! B밖에 안 되네? 근데 작팟 말고는 없어요. 경쟁팟 이런 게. 그래서 열판을 날릴 수밖에 없지 않나? 여긴가? 여기다. 아, 여기요? 하, 여기 뭔가 뭐 많이 없는 것 같... 아닌가? 오오오오오! 야, 근데 얘네 경험치 너무 안 준다. 55밖에 안 주는데? 카니발 지금 <laughs> 저랩들이랑 나랑 밸런스가 안 맞아서 뭐가 안 된다. 오, 좆되는데? 아, 근데 카에데성은 왜 이렇게 경험치를 많이 주냐? 얘네랑 체력이 비슷한 것 같은데? 맞죠? 와, 근데 아이언 에로우 진짜 지린다. 근데 여기 별로면 그냥 일단 동가산 가면 돼. 그냥 빅토리아 바로 가가지고. 북쪽 사막길 2 가보라고? 아, 그래? 거기 좋아? 여기 일단 난 솔직히 잘 모르겠다. 이 사냥터는 딱 발을 디뎠을 때 느낌이 오는 데가 있거든. 아, 여기? 아, 맞다. 내 기억상 여기 <clears throat> 몹쟁 괜찮았어. 맞아, 맞아, 맞아. 야, 이거 소리 괜찮나? 이거 괜찮나?
와, 여기 몬스터 많다. 오, 야, 여기 괜찮네. <laughs> 근데 이거 소리가. 오, 야, 여기 개 많은데? 뭐, 왜 이래? 오! 내가 원한 게 이건데? <clears throat> 아, 근데 부스터가 지금 10초마다 써야 돼가지고 되게 불편하네. <laughs> 아니, 이거, 아니, 몬스터 자꾸 맞는 소리지. 이 사냥터 느낌 온다. 좋다, 좋다, 좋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오, 야, 여기 쟨 좋다. 오. 여러분, 좋아요? 느낌 좋아요, 여기? 카이세성이 낫기야 하겠지? 근데 아이언 에로우가 있잖아, 여기. 호호호. 재밌는데요? 아, 사수가 재밌다고 한 게 이유가 있구나. 진짜 재밌네. 저까지 가. 제대로 뚫어버리는데, 그냥? 모래주더지 제대로 뚫어버리는데요? <clears throat> 어디 샤프 매형 없나? <clears throat> 슬 올 때 됐는데. <laughs> 야, 근데 이거 잘 오르는 거 아니야, 지금? 여기 오고 벌써 10% 올렸는데? 카니발 지금 너무 안 올라. 그러니까 1, 2필드 가면은 저랩분들이랑 해야 되는데 사실 30 초반대 그게 잘 안 잡아져. 그래갖고 좀 이제 작팟을 할 때 내가 쭉 기다려야 돼. 얼마? 개당 1000? 30개? 대량 판매는 일괄 개당 3000매소 이상인데? 괜찮? 개양아치노. <laughs> 브라임 경중. 아, 다 가져가라. 두루룩, 두루룩. 와, 이거지. 두루룩, 두루룩, 두루룩. 모래주머니 엉덩이 8. 12시 지났다. 19금으로 가도 돼. 심슨도 밤 12시 지나면 투니버스에서 했었어요. 옛날에 새벽에 볼 거 없으면 항상 TV 보면 심슨밖에 안 했었는데. 심슨 19세였을걸요? 옛날에 그 투니버스나 챔프인가 거기서 야한애니 막 새벽에 좀 많이 틀어주지 않았나? 그냥 약간 야식꾸리한 느낌 아니었을까요? 어릴 때 봐서 야해 보였지. 이누야샤도 어린 애들이 보면 조금 이제 좀 수위가 좀 있지. 난 금강이 참 개안트라, 금강. 경험치 12,000 올라왔는데요? 아, 나 왜 이렇게 잘 오르는 것 같지, 지금? 5분에 12,000. <clears throat> 그냥 적당하게 올라온 건가? 개 잘 먹는 거라고? 나 기준을 몰라, 2레벨 때.
잘 오르는 거 맞아요? 아, 그래? 와, 진짜 재밌다. 역시 2차가 제일 재밌네. 약간 저랩조는 템 맞추는 재미도 있고 성장이 확확 되고 눈에 보이니까 스킬만 재밌으면 진짜 재밌네. 아, 2차는 근데 10%라서 재밌었던 게 아니고 그냥 상황들이 너무 재밌었고, 얘는 그냥 뭐 스킬 쓰는 게 재밌죠. 2차가 훨씬 재밌었음. 2차는 성장 과정 절대 못 잊을 것 같은데? 메렌 모든 캐릭 중에서 2차 초반은 진짜 너무 재밌었어. 다시는 그런 거 안 나올 것 같은데. 괜히 그거 조회수 잘 나온 게 아니었어요. 저는 2, 3차를 좀 시원하게 즐기고 싶으면 사수 추천드리고, 엄청 길게 볼 거면 헌터? 근데 막 신궁이라고 재미없고 약하고 그런 게 아님. 그냥 보마가 조금 고점이 높을 뿐이지 신궁도 좋아요. 신궁 잘 맞으면 아마 보마보다 재밌을 거예요. 그리고 신궁만의 매력이 좀 있어서 보스 할 때도 신궁이 좀 더 편할 거예요. 폭풍의 시 할 때 멈추고 물약 빨아야 돼가지고. 오케이, 렙업하고 올리고 mastery 말고 부스터 일단 다 올려. 오케이. 아, 이제야 부스터 좀 살겠네. 아, 계속 써야 돼가지고 되게 불편했는데. 딸랑 딸랑 딸랑. 개세죠? 설마 이거 방금 다친 거야? 오, 뭐야. 49분에 열리구나. <clears throat> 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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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 두 명한테 <laughs> 절도 받아보네. <laughs> 돈 좀. 나이스. 전사업에도 줘야지. 나이스. 전사업에도 줘야지. 왜요? 메이플랜드 제2원칙. 항상 긴장하고 있어야 한다. 따다당. 따다당. 아포 빨고 따다당. 따다당. 아, 펜 안 뺐다. 중간에서 한 대씩 때리면 될 것 같은데, 그냥? 딴 데로 가지 말고. 딱, 이게, 때릴 수 있는 그게 있거든. 근데 이분 왜 이렇게 세? 왜 이리 세? 와, 진짜 세다, 이분. 아, 나도 같이 때릴까? 때릴 수 있으면? 한 번만 긁으면 되긴 해. 오.
야, 기절 뭔데? 감정의 골이 깊어지고 싶나 혹시? 그니까 그냥 가만히 있는 게 낫겠다 그냥. <laughs> 나 이제 진짜 경쿠 먹어서 죽으면 안 돼요. 너무 좋은데요? 나 기절 먹으면 진짜 그냥 매달리질 말자. 그게 맞다. 아니 궁금해서 밑에는 보고 싶은데 그냥 끝에 있는 것만 모아드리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지랄. 아 근데 이러고 배그해도 되지 않아? <laughs> 이건 진짜 잠절 가능인데? 다녀오세요. 아니에요. 농담이에요. 조금만 때려놓지. 와, 그냥 한 판에 한 4, 50% 오르는 것 같은데? 오, 나 독인데? 나 죽을라나? 지랄! 제발! 경고! 1분! 개새끼야! 와! 와, 이게 살아? 와, 이거 델 캐릭이네, 이거. 가운에 해피 달려있어. 지금 해피율 75네, 75. 오케이, 레버. 오, 사람 새끼인가님 어서오시고요. 지금 만원 쏘신 분이 사람 새끼인가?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죽는다! 죽었다! 독 걸렸는데? 미스 받고 포션 먹기. 먹을 수 있죠? 야, 씨, 왜 마에, 오! 오! 야, 뭐, 야, 미스 두 번 떴네? 오, 뭐, 이런 일이 다 있냐? 한 번 더 해볼까요? 하지 말랍니다.